선교사들을 위한 콘서트 내 백성을 위로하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임신 초기인 14주까지 낙태를 허용하는 내용의 법 개정안이 7일 입법 예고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속화된 디지털 전환 속에서 더욱 중요해진 미디어 선교에 대해 알아봅니다. YGN 와이드 정선일이 간답니다. 안녕하십니까. CGN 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명절이면 타지에서 고군분투하시는 선교사님의 외로움은 더욱 짙어질 수 있는데요. 올 추석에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계 각지에서 애쓰는 선교사들을 위로하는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코로나19를 감안해 온라인에서 열렸지만 선교사들을 위로하는 마음과 위로받았다는 감사가 활발히 오가는 따뜻한 시간이었습니다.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름다운 첼로 선율과 피아노가 화면 너머로 온라인 공간을 가득 메워 울려옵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한 힐링 콘서트 내 백성을 위로하라의 개최 현장입니다. 계원대학교회와 스쿨 임팩트는 추석을 비롯한 명절에 타지에서 더 외로울 선교사들을 위해 이번 콘서트를 기획했습니다.
선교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수고가 하나님의 나라를 부요케 하고 하나님의 의와 뜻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내 백성 위로하라. 우리 선교사님들 위로하라는 그 마음을 이사야서 40장 1절 말씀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선교사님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고 하나님이 주신 뜻인 줄 저는 믿습니다.
콘서트는 코로나19의 여파로 유튜브를 통한 생중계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실시간 채팅창을 통해 소통하며 좋은 기회와 행사를 기획한 분들에게 감사를 나눴습니다. 불가리아, 탄자니아 등 세계 각지의 선교사님들에게서 위로받았단 감사의 댓글도 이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 성도들도 참여해 선교사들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전했습니다. 콘서트장에 직접 모인 건 아니지만 그 어느 때보다 진심 어린 소통과 활발한 대화가 이뤄진 겁니다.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선교사 격려에는 첼리스트 성승한, 피아니스트 민시우, 색소포니스트 박광식을 비롯해 찬양사역자 고형원, 지미선, 백성현, 하은, 찬양사역팀 부흥한국 등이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한편 이 시간엔 선교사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코너도 마련됐습니다. 신변 보호를 위해 소속과 이름은 보호된 채 소개됐습니다.
하늘나라에 먼저 가시게 되었습니다. 서로 마지막 인사할 시간조차 없이 그렇게 황망하게 떠나다니 남편은 하나님이 부르심으로 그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고 저는 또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해야 함을 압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이 원하신다면 선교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교사들의 일상과 고민들을 담은 사연은 온라인 공간에서 각국의 선교사님들을 더욱 한마음 한뜻으로 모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선교사님들의 사랑과 헌신, 선교사들을 응원하는 성도들의 마음은 시공간을 뛰어넘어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정부가 형법상 낙태죄를 유지하되 임신 초기인 14주까지 낙태를 허용하는 내용의 법 개정안을 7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단 입법안에는 의사에 의해 의학적 방법이라는 점을 전제한 후 24주 이내에 한정한 낙태 허용 요건을 뒀습니다. 성범죄로 인한 임신, 결혼이 불가능한 혈족에 의한 임신인 경우, 임부의 건강이 위험한 경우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또한 임신의 지속이 사회적, 경제적 이유로 여성을 심각한 곤경에 처하게 할 우려가 있는 경우, 임신한 여성이 모자보건법상의 정보 제공과 상담을 받고 숙려한 이후에도 임신을 지속할 수 없다고 결정한 경우 등도 포함됐습니다. 이는 헌법재판소가 지난해 4월 임신 초기의 낙태까지 처벌하도록 한 형법상 낙태죄가 임부의 자기결정권을 과도하게 침해해 위헌이라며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지 1년 6개월 만입니다. 당시 헌재는 올 연말까지 관련 법조항을 개정하라고 주문한 바 있습니다. 이번 입법 예고에 대한 의견은 11월 16일까지 제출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스마트 기기 등 미디어를 사용하는 시간이 크게 증가했는데요. 이 같은 상황 속에서 그 중요성이 더 커진 미디어 선교에 대해 조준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 따르면 코로나 사태가 본격화된 지난 2월 이후 스마트폰 월평균 이용 시간은 지난해와 비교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2월에는 전년 동월 대비 약 550분이 증가했고 3월에는 약 1,100분, 그리고 8월에는 약 600분이 증가했습니다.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비대면이 새로운 일상의 기준으로 자리한 이때 미디어 선교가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주교회 김태훈 담임 목사는 역사적으로 미디어의 모습은 계속해서 변화해왔지만 본질적인 복음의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대에 따라 항상 복음은 미디어를 통해 전달돼서요. 음성으로, 또 필사본으로, 인쇄본으로, 영상으로. 그리고 이거는 우리는 복음 자체가 변화된 게 아니라 이 스마트 기기로 지금 이제 그 시대를 우리는 갑자기 맞이하게 된 거잖아요. 한 번도 복음 변한 적이 없다. 다만 그걸 담는 미디어, 언어가 달라진 것뿐이다.
실제 선교가 이루어지고 있는 사역 현장에서 미디어의 영향력은 더 크게 나타납니다.
한 예로 제가 있는 지역에 아주 미개발된 지역 종족들이 살고 있어요. 책도 안 들어갑니다. 글자도 몰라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봐요.
저희들도 들어가기가 힘든 그런 곳에도 핸드폰이 터져서 그 사람들이 유튜브를 본다고요. 그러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뭐겠어요?
미디어는 선교 대상에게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선교 동역자로서 선교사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인도네시아 친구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대해서 몰랐는데 라는 그것을 자기 눈앞에 펼쳐주더라. 그 동영상을 보고 그 사람들을 보여주고 그 필요들 정말 눈앞에 보여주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소셜미디어 시대에 SNS로 많은 사람들이 활발히 소통하며 많은 콘텐츠가 업로드되고 있는 만큼 미디어 세상을 바라볼 때 더 큰 분별력이 요구됩니다.
유튜브나 이런 데를 검색해 보면 다른 종교들도요, 특히 무슬림권에서도 그 사람들도 크리스찬들을 대상으로 동영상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간증문도 나와요. 그래서 뭐 한국에서는 잘 그 알고리즘이 안 돼서 모르겠지만 인도네시아 같은 데는 쉽게 쉽게 나타납니다. 그걸 보면서 이게 영적 전쟁터구나.
영적 전쟁터인 미디어 세상에서 선한 콘텐츠를 중심으로 복음이 바르게 흘러갈 수 있도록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일이 간다. 크리스천 문화예술인의 현장을 찾아가는 정선일이 간다. 마지막 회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분을 만나게 될까요? 이분을 설명하는 데는 그렇게 긴 설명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가수로서 최고의 자리에 계신 분입니다. 전설이죠. 그리고 대한민국 뮤지컬의 대모이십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눈치채셨죠? 바로 그분을 만나러 갑니다. 함께 가보시죠. 권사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시리즈의 이제 오늘이 마지막 회입니다. 그래서 이제 권사님을 찾아 찾아 찾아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아,
뭐 제가 언뜻 알기로도 그야말로 뭐 10세 이전에 아주 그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서 또 10대 코리아 키튼즈라고 하는 그런 그룹으로 해서 뭐 그야말로 한류의 원조이신데요. 그 수많은 역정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셨습니다. 네, 최근에 근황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지금 뮤지컬 2개 하고 있고요.
이 상황에서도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 말입니다.
<laughs> 39라는 박연 우리나라의 음악의 어떤 기초적인 거를 만든, 예, 그분의 엄마 역할을, 예, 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네. 아, 예.
이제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는 세수라고 해서 세종대왕의 이야기인데,
네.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가수와 뮤지컬 배우와 모든 이것들 수행해 오시면서 스스로 본인이 느끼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아, 나에게 왜 이런 달란트를 주셨고 이런 일을 맡기셨나, 이런 생각이 드신 게 있으실까요?
정확하게는 뮤지컬을 해라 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빠담빠담 빠담이라는 거를
현대극장. <laughs>
하게 돼요.
그렇죠.
처음이죠. 현대극장이 생겨서.
네, 네.
그래서 그게 그렇게 히트가 될지 몰랐는데 굉장히 큰 히트가 돼서 앵콜 공연을 하게 되고,
네. 뮤지컬의 효시죠, 우리나라에 말하자면.
그렇죠.
빠담, 빠담, 빠담.
처음이죠. 네, 상업 뮤지컬로는 처음이죠.
네, 네. 그렇죠.
어린이들에게 나는 좀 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럼 피터팬을 하자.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외국에서 공연하고 있는 피터팬을 가지고 온 게 아니라 피터팬 원작 책을 갖고 이반 선생님이 다시 쓰세요.
이반 선생님도 크리스천 우리 그 어르신 아니십니까?
네. 네.
글을 쓰신 분으로.
그러면, 네. 다시 써가지고 안기령 씨가 다시 작곡을 해서 완전히 오리지널이죠.
오리지널이네요, 그러면 우리나라.
예. 그렇게 해가지고 79년에 세종문화회관을 오픈하는 동시에 피터팬을 올려요. 그래서 또 그게 또 대히트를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전국을 다 다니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청소년들한테도 뮤지컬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Jesus Christ Superstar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81년도에 저희들이 국립극장에서 네, 슈퍼스타를 하죠. 뮤지컬이 뭐라는 게 이제 우리 연극계에서도 아, 이거 연극과 다름이 없구나. 제가 현대에서 거의 10년, 한 8년 동안은 돈을 10원 한 장 안 받고 했어요.
아, 그러실 수가
네. 아, 왜 그런가 하면 이건 주님이 하라고 하신 거기 때문에 네, 저는 뭐죠 물어볼 그것도 아니고, 네.
없이 순종 그냥 하신 거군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는 또 이제 제가 객관적으로 볼 때 극장도 그거 해야 되고 대관도 해야 되고 또 세트도 만들어야 되고 또 음악도 작곡을 해야 되고 의상도 해야 되는데 거의 제가 출연료를 안 받고 한다 하니까 연출하시는 분도 안 받는다.
네, 대관하고 다른 제작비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거의가 우리 출연자들이 다 돈을 안 받았어요.
그 헌신하고 뿌린 씨앗이 대한민국의 뮤지컬계의 10명 중에 8, 9이 크리스천이 되는 결과가.
네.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초창기 우리가 빠담을 할 때 첫날에 고사를 지내야 된대요.
그랬죠, 예전에.
돼지 놓고. 그래서 그걸 해야 되냐고. 아, 그러냐고. 그럼 하시라고. 나는 공연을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놀라는 거예요, 대표가.
깜짝 놀랐죠.
이게 우리나라의 한국의 문화인데 이걸 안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아니, 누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세요.
하세요. 나는 안 합니다.
저는 공연을 안 합니다. 예. 근데 제가 주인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뭘 하세요? 그래요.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예배 드립시다.
아.
그래서 하 목사님한테 전화드려서 오셔서 무대 위에서 전부 손잡고 서가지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돼지는 먹고 우리가. 그런데 그 공연이 히트가 되거든요.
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피터팬도 또 예배를 드려요. 그 다음에 슈퍼스타도. 그러다 보니까 계속 공연 전에는 꼭 손들을 잡고 예배를 드려요.
예배 드리는 것이.
지금까지도 우리 뮤지컬은 고사 안 지내요.
그럼요.
예배 드립니다.
내 인생 가운데서 내 인생의 말씀으로 삼을 수 있는 그 성경 구절은
성령 받고 다음날 우리 한 목사님을, 당시엔 전도사님 때예요. 네, 만나서 말씀을 드리니까 복희 씨는 성령을 받은 거예요.
받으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말씀하신 분이 주님이시고 그 받은 말씀이 여기에 있다고 성경책을 펼쳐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셨구나.
예. 그러니까 제가 성령을 받으면서 받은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라.
네.
그게 성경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놀랬죠. 너무 놀래서 1장서부터 28장까지 읽으면서 아주 아주 처음이니까요. 성경 보는 거는 무식한 거죠.
그렇죠.
어떻게 2000년 전에 저 같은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으셨느냐고 그랬으니까요. 네, 바울 선생님 얘기인데 이렇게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 목사님이 찬송가를 펼치시더니 같이 하자고. 그래서 처음으로 찬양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날부터 제가 사도행전을 시작으로 바이블 스터디가 들어가요. 저는 노래를 못해요. 어?
<laughs>
아니, 정말 주님이 계시잖아요. 네, 저는 노래를 못해요. 그런데 찬양은 드려요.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든 삑 소리가 나든 뭐 이상한 소리를 내도 이뻐하시니까. 그러니까 자신감이 너무 좋은 거죠. 주님이 좋아하시니까.
여전히 성령님께서 권사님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보여주실 또 그 기적들을 기대하면서 저 역시 부족하지만 기도하겠습니다. 권사님 더 건강하시고 오랫동안 우리에게 좋은 무대, 좋은 노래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의 단신입니다. 연세대학교 원주세브란스기독병원은 지역사회 청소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지난달 원주시 YMCA 건물 2층에 Wee 센터를 개소하고 운영에 들어갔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Wee 센터는 학습 부진과 따돌림, 학교 폭력 등으로 전문가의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학생을 위해 진단, 상담, 치유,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원주시 기독교연합회는 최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의원이 최근 원주 학성감리교회에서 열린 기독교연합회 주최 간담회에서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에 대해 우려의 뜻을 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송 의원은 해당 간담회에서 특정 신념과 주장을 처벌하겠다는 논리는 분명 문제가 있다며 법사위에서 이 문제를 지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이 해외 자매교단인 네덜란드 개혁교회와의 관계 단절을 고려 중입니다. 이는 네덜란드 개혁교회가 여성 위상의 변화에 따라 성경을 새 관점에서 해석해야 한다며 여성에게 목사, 장로, 집사직 안수를 최종 허용한 데 따른 것입니다. 고신 측은 사회 변화에 따라 성경을 해석하면 성경의 권위가 인정되지 않고 변질될 수 있으며 동성애 합리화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중국 기독교 온라인 서점 주인이 징역 7년에 벌금 약 3만 달러를 선고받았다고 크리스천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프랜시스 류 신부가 공개한 닌하이시 인민법원 문서에 따르면 온라인 서점을 운영하던 첸유는 대만, 미국 등지에서 수입된 미승인 종교 출판물을 판매한 혐의로 이같이 선고받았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현재 중국 내 기독교의 영향력을 제한하고자 기독교 서적 판매업자와 고객들에 대한 단속을 갈수록 강화하고 있습니다. CGN 투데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의 현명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